성경의 시간과 공간, 빛의 옷과 우주여행 2부입니다.
무인 우주 탐사선인 카시니 호이겐스호는 1997년 10월 15일 발사되어 2004년 7월 1일 7년 동안의 여행 끝에 토성의 궤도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2004년 12월 25일에는 호이겐스 탐사선이 카시니로부터 분리되어 1월 14일에 토성의 가장 큰 달인 타이탄에 착륙하였습니다. 타이탄은 토성의 62개의 달 중 가장 큰 달이며 오렌지 색깔의 구름으로 덮여 있어 밖에서는 표면을 볼 수 없다고 합니다. 호이겐스 탐사선이 타이탄에 착륙하면서 보낸 사진을 통해서 타이탄은 지구처럼 산이 있고 또한 물에 깎인 것처럼 보이는 둥그런 바위들이 있음을 보고 과학자들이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깎인 바위들의 모양이 물이 있을 가능성을 나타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과학자들이 더욱 더 놀란 사실은 카시니로부터 찍은 레이더 사진을 통해서 화씨 영하 290도로 전체가 완전히 얼어 있어야 할 이 달의 표면에 많은 호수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이 호수들이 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액체로 된 메탄과 에탄으로 채워져 있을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이 메탄 액체는 타이탄에서 호수와 강을 만들고 지구에서 물이 증발되어 비로소 다시 내리는 것처럼 메탄도 기체가 되어 증발되고 메탄 비로소 다시 내리는 순환을 하고 있다고 과학자들은 말합니다. 또한 이곳에도 메탄비가 내릴 때에는 지구처럼 바람도 불고 천둥 번개도 친다고 합니다. 토성도 지구와 같이 태양계 안에 있는 행성인데 왜 지구와 전혀 다른 모습을 갖고 있을까요? 아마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기 전에는 이 행성들의 모습이 전혀 달랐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의 모습도 죄 짓기 전 아담과 하와가 살고 있었던 에덴의 지구와 완전히 다를 것처럼 이 행성들의 모습들도 그때는 완전히 달랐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구가 아직도 창조 때의 아름다움을 조금이나마 간직하고 있는 것처럼 이 행성들의 모습들도 그때의 아름다움을 부분적으로나마 간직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토성을 그렇게 춥게 만드셨으며 타이탄 달에는 왜 인간에게 해로운 메탄 호수를 만드셨고 왜 메탄 비를 내리게 하셨을까요? 아담과 하와가 만약 그곳을 방문했다면 그들이 안전하게 그 메탄 호수에서 수영을 할 수 있었을까요? 이 모든 상상들의 해답도 바로 빛으로 만든 옷에 있을 수 있습니다. 빛의 옷은 외부적 환경이나 온도 차이를 극복할 수 있는 완전한 옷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빛의 옷이 인간의 몸과 완전히 연합되어 있었다면 이 빛의 옷은 따로 모자를 쓴다든지 마스크를 해야 할 필요가 없는 완전한 보호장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토성같이 완전히 얼어붙은 영하 수백 도의 별에 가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불을 무서워하는 이유는 불이 우리를 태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다니엘의 세 친구들처럼 불 속에 들어가도 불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을 수 있다면 불 속은 좋은 놀이터가 될 수도 있습니다. 화산의 용암 속에서도 바이러스 같은 생물체가 살고 있다는 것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도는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상대적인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빛의 옷이 없어진 우리에게 적당한 온도는 생명을 유지하기 위하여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지만 빛의 옷을 입고 있었던 아담과 하와에게 온도는 단지 다른 환경을 만들어내는 요소에 불과하였을 것입니다. 태양에 끓는 용암도 토성에 얼어붙은 테두리도 전혀 인간의 생명에 위협을 주는 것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빨리 날아갈지라도 마찰열을 염려할 필요가 없었고 아무리 추운 곳에 간다고 추위에 떨 염려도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지금 우리의 상태만을 생각하여 태양과의 거리를 기반으로 행성의 생명이 살 수 있는 가능성을 측정하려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지 우리의 상황에서 본 추측일 뿐입니다. 태양과 멀리 있다고 생명이 살 수 없는 것이 아니고 태양과 너무 가깝다고 생명이 살 수 없는 것도 아닙니다. 생명은 어떻게 창조되었는가로 그 살 수 있는 환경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겨울은 여름의 반대 의미로서 추위와 더위를 대립하기 위하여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겨울의 추운 날씨가 지구 외에 하나님께서 만드신 우주에 존재하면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더위와 추위는 독립적인 단어가 아닙니다. 더위와 추위가 생명의 존재의 가능성과 불가능성을 결정짓지 않습니다. 과학자들은 다른 행성의 생명체가 살 가능성을 알아내기 위하여 지구와 비슷한 환경의 행성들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연구가 거듭될수록 물과 태양과의 적당한 거리와 산소 등의 공기만이 생명의 존재의 기본적인 요소가 아닐 수 있다는 가능성을 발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만약 우리 몸의 극심한 추위와 더위를 막을 수 있는 기능이 있다면 우리는 어느 행성을 여행하더라도 안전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빛의 옷의 보호를 받았던 죄 짓기 전 인류에게는 얼음 조각을 뿜어내는 토성의 엔셀라더스 달 같은 곳도 정말로 아름답고 감동적인 관광지가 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성경의 시간과 공간, 빛의 옷과 우주여행에 관하여 공부하였습니다.